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한 주 보냈나요? 이제 우리 예배 드릴 거예요. 자, 손을 반짝반짝 해볼까요? 반짝반짝. 누구 손이 더 많이 반짝이나? 어? 혹시 손에 장난감이 있는 친구가 있나요? 그러면 잠깐만 내 옆에 놓아볼게요. 그리고 우리 두 손 모아서 같이 예배 드려볼까요? 그러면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볼까요? 그리고 율동 신나게 하면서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저 왔어요. 더 알고 싶어요. 같이 찬양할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기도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충성반 조미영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 오늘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각 처소에 있는 영아부 친구들 또한 또 예배 자리에 함께한 친구들 모두 함께 해주시고 말씀 안에서 찬양과 기도로 쑥쑥 자라나는 영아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말씀 듣는 시간 안에서도 어, 귀 쫑긋 세워서 권사님 말씀 잘 들을 수 있게 함께 해주시고요. 또 말씀을 준비하신 우리 권사님 모든 준비하신 모든 말씀 다 전하실 수 있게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두근두근 기다려지나요? 우리 그러면 권사님 같이 불러볼게요. 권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한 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멋진 친구들 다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 속으로 쑥쑥 가볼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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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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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슈 말씀 속으로 우리 달려가 볼까요? 슝슝 말씀 속으로 슈. 사도행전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이에요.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사도행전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이에요. 지난달 단원 가운데 제자들의 이야기가 전달됐습니다. 이어서 제자들의 투 이야기가 십일월 달에도 이어집니다. 아, 단원이 바뀌어서 요절이 바뀌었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손동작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어떤 말씀일까요? 한번 볼게요. 함께 보세요. 자, 루디아는 바울을 도왔어요. 짜잔! 빌립보예요. 빌립보 마을에 뭐라고 써있나요? 루디아의 자색 옷감집이라고 써있네요. 자, 루디아는 옷감 장사를 했어요. 옷감을 팔았어요. 여러분, 이 옷감을 사세요. 이 옷감으로 옷을 만들면 정말 정말 예쁜 옷이 만들어집니다. 루디아는 오늘도 옷감을 많이 팔았어요. 옷감을 판 루디아는 싱글벙글 기분이 좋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빌립보에 누가 왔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누가 왔을까요? 바울이에요. 바울이에요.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빌립보에 왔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라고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 예수님을 믿으세요 라고 복음을 전했어요. 그곳에 루디아가 말씀을 잘 듣고 있었어요. 쫑긋쫑긋. 어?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쏙쏙 들어왔어요. 아멘, 아멘. 나도 예수님을 믿어야지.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게 된 루디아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어? 집에 가서 루디아의 가족이 모인 곳에 와서 엄마, 아빠, 할아버지, 동생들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셨대요. 그 예수님을 믿으세요. 이렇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루디아를 통해서 루디아의 가족은 예수님을 다 믿게 되었어요. 루디아는 또 생각했어요. 어? 어떡하지?
그래, 예수님을 어떻게 전하면 좋을까 생각하며, 맞아, 우리 가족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면 좋겠다 라고 생각했어요. 어? 또 뭐가 없을까? 그래, 장사한, 장사하고 버는 돈으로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야겠어 라고 생각했어요. 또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어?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맞아, 우리 집이 빈 방이 하나 있는데 우리 바울 선생님을 우리 집에 모시고 오셔서 편히 쉬게 해야겠다 라고 생각했어요. 루디아는 바울을 도와서 예수님을 전하는 멋진 사람이 되었어요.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키가 자라고 몸이 자라고 생각이 자라서 예수님을 전하는 멋진 친구들로, 멋진 어린이들로 자라나기를 소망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다 그렇게 될 수 있나요? 아, 자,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루디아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어린이로 자라게 해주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은 모두 모두 이렇게 자라리라 믿습니다. 자, 한 주일 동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이에요. 어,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영아부 엄마 아빠 우리 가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를 전도하고픈 열정을 주소서라는 제목이에요. 자, 우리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모두 외우실 수 있지요? 함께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땅끝까지 이 복음을 전하라 하신 하나님, 우리 아이가 커서 친구를 전도하고픈 열정을 주옵소서. 경쟁과 깨어진 가족관계로 인해 곤고한 삶을 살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땅의 삶도 곤고한데 이 땅 이후의 삶, 삶에도 곤고와 환난이 있으면 얼마나 불쌍합니까? 하나님, 우리 아이에게 친구를 전도하고픈 마음을 주옵소서. 친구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옵소서. 죽어가는 영혼에 대한 안타까움으로 용기를 낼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어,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할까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루디아는 바울을 도와 예수님을 전했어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키가 자라고 생각이 자라고 마음이 자라서 예수님을 전하는 귀한 친구들로 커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번 주부터 이제 이렇게 온라인으로 또 현장 예배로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어, 기쁘고 행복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그렇죠? 그래요. 우리가 이제 어, 그때 상황에 따라서 우리 인원이 너무 많으면 어, 이 한 주로 격주로 이렇게 나눠서 어, 해야 할지 이런 그런 생각 중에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안전하게 우리가 거리를 지키고 어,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우리 영아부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어, 함께 할 수 있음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우리 영아부 모든 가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